2025 OWCS 아시아 스테이지 3인 킨텍스 오게임 전략이 먹히는 것 같은데요 네, 이 너무 무사워요 그래서 아, 네. 네. 고죽버렸습니다 아, 마지막에 방 케어로 헤 피해버렸기 때문에 올가져오게 빛 라이브! 후면 공격! 자이 m p 프라운드 이 m 까지오면 아, 맞아요! 이데스이 뭐! 약력들이 다! 이 m p 이요 이러면 거의 끝난 것 같은데요! 공다음또 성립이 안돼요! 이걸 역전을또해냅니다자 아, 근데 이거 조금 안타내 상대! 붙채아니 갔어요! 아, 앞쪽으로! 아, 이야! 스트 아, 왜안 돼? 여기서 그이 올리면 아요 여기 기 올라가 있어서 봐야 돼요. 기는 올라가, 올라가 있어. 갈았다. 아! 아니 왜? 무서해 아! 아! 줘요. 곧까지 빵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일단 1차, 1차. 아! 이겼어요. 야, 어이테! 로내 잡고. 잡고! 아우! 아! 서 5초분까지 갔서 이런 역전이죠 빨아들이기. 어! 을잡아 5초, 4초. 완기옥의한 아, 아. 아. 방을 제대로 성공시켰는데 메리 준비를 했을 으로 사람을 치죠. 타이가 아, 먼저 갔어요. 팀자 어, 이거 근데 스피공이네요. 아스피공 근데 스피이 이겼어요. 스피공이 이겨버렸어요. 그러라리가 용검이 두개요 용검이 두개 용검이 안 끝나요. 용검이 두개라 예.